자, y 대신 y 대신 마이너스 y는 x축 대칭입니다, 얘들아. 그래서 사인 사 엑스라고 돼 있잖아. 그러면 쟤를 이제 파악하러 가는 거야. 얘는 주기 최대 최소 찾아놨으니까 주기가 뭐가 되는 거야? 절대값 사분의 이 파이 이렇게 되니까 얘가 이분의 파이죠. 아, 이분의 파이 한 바퀴를 다 도는구나, 얘는. 그지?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이분의 파이잖아. 그럼 얘가 이렇게 생겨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아, 여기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땅 찍고 이렇게. 여기까지 돼? 어려워? 여기가 이분의 파이잖아. 이분의 파이의 한 사이클 다 돌아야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되죠? 그 다음에 쌤이 조금 전에 뭐라고 했어? X축 대칭이라고 했잖아. 그럼 이것의 X축 대칭이라고 생각해봐. 그럼 얘가 아래로 갔다가 위로 가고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얘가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는 겁니다.
어, 어.
응. 이해됐어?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그래서 아까 쌤이 제일 처음에 했던 말이 무슨 말인지 기억나 혹시? 시험 문제 나올 수도 있고 아예 코빼기도 안 보일 수도 있다. 그래서 마플 그 교과, 교과서에 마플 특강에 보면 요 관련된 개념이 쫙 있다고. 요건 숙제 아니었어?
아, 읽었어요.
읽었지? 읽었어? 근데 모르는 내용이 더 많을 거야. 맞지? 근데 읽어본 사람은 쌤이 한 거를 조금 이해할 수 있어. 아, 그게 그 말이었어? 이렇게 될 거야. 근데 보고 그림 어려워 보이고 모르겠으니까 제대로 안 읽어본 사람은 지금 해도 잘 모른단 말이야. 알겠지? 그래서 쌤이 집에서 헤매오라고 하는 거야. 헤매오고 모르는 거 체크해오고 짜증 내서 와. 그러면은 쌤이 알려줄게. 된 거죠? 자, 그럼 반대쪽도 가면 됩니다. 반대쪽은 원래 어떻게 생겼어? 원래 원래 이렇게 생긴 거죠. 이렇게 이렇게 생겨서. 근데 이거 팁 하나 줄게. 팁은 곡선으로 그리지 않아도 돼. 왼쪽은 그 팁으로 그려볼게. 이렇게 그려야 되냐? 어, 이렇게 이렇게 맞잖아. 곡선이든 아니든 상관없잖아, 사실. 그렇지 않아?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해서 그 요번에는 어떻게 내려가? 이렇게 내려가죠. 이렇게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렇게 되고 다시 올라갔다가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오고. 이해됩니까? 이런 겁니다. 다 했어. 그래서 몇 개야? 그래서 하나, 둘.
근데 저렇게 해도 돼요?
왜 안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양쪽 같아.
어, 뭔가 하나가 없는데?
양쪽 같아야 돼요.
어, 하나가 없는데?
파이마다. 아, 그 반복되니까.
하나가 없는데?
네.
하나 어딨지?
아니, 이거 파이마다 반복돼야 돼서 왼쪽 오른쪽 그림, Y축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 그림이 같아야 돼요.
어. 아, <laughs> 왼쪽을 잘못 그렸네? 왼쪽을 잘못 그렸잖아. 맞지? 어, 왼쪽을 잘못 그렸어. 왼쪽을 잘못 그렸어. 잠깐만 있어봐.
거부하.
어이, 참나. 완전 잘못 그렸네.
왜 먹는 거야?
이 오른쪽이랑 오른쪽이랑 왼쪽이랑 똑같이 생겨야 되죠, 지금.
네.
맞지? 그러면은 요렇게 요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내려갔다가 올라가고 내려갔다가 올라가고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맞지? 파이마다 반복돼야 되니까. 요게 맞는 거죠? 어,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이해되죠? 요 순서대로 하면은 풀 수가 있어. 원래는 못 풀던 거를 요 순서대로 하면 풀 수가 있다고. 알겠지? 근데 얘는 그래프가 특별히 더 어려워. 왜냐면은 구간에 따라 다르게 그려져 있기 때문에. 되겠지?